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쿨TV입니다. 흥분의 전도 문제, 이거 되게 어려워라 하시는데 이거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으니까 들어보세요. 진짜 정말 쉽게 설명드릴 테니까. 민말이집 신경 A의 흥분의 전도에 대한 자료고요. A의 축삭돌기에서 지점 D1으로부터 세 지점 D2, D4까지의 거리를 나타낸 거고요. 2cm 간격이네요. D1의 역치 이상의 자극 1을 주고 경과한 시간이 A일 때 D1. 자, 일단 A일 때 D1의 역치 이상의 자극 2를 줬답니다. 볼게요. 5초가 지났는데 5초가 지난 모습을 일단 이 데이터로 먼저 제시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이 5초 내에 A라는 자극을 D1에 2를 줬다는 얘기죠. 자극 2를. 오케이. 자, 이 문제 풀어보면 어렵지 않아요. 자, 표는 1을 주고 경과된 시간이 5ms일 때 D1에서 D4의 직전 막전위, 그림은 1과 2의 각각에 의해 D1, D4 활동전위가 발생했을 때 각 지점에서의 막전위 변화를 나타내는 것이다. 어렵지가 않네요. 자, 1과 2에 의해 흥분의 전도는 각각 1에 일어났고 휴지전위는 마이너스 70으로 볼 수 있다. 이거죠. 자, 일단은요, 기본 개념 설명을 좀 하고 갑시다. 여러분들. 기본 개념 설명을 하고 갈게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여기를 D1이라 치고요. 여기를 D2, 여기를 D3, 그 다음에 여기를 D4 이렇게 볼게요. 아시겠죠? 근데 저는 가상의 점 D5와 D6까지 볼 거예요. D6까지. 자, 그래놓고 여기가 0, 2cm, 4cm, 6cm, 8cm, 10cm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자, 그래놓고 여러분들 만약에 D1으로부터 자극을 주기 이전 단계까지는 어떻게 되느냐 볼게요. 이전 단계까지 어떻게 되느냐 봐요. 처음에 자극 안 왔죠? 그러면 분극 상태, 분극 상태, 분극 상태, 분극 상태, 분극 상태, 분극 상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기가 탈분극 시작하겠죠? 그럼 여기는 아직도 분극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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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극이죠. 자, 이제 이 탈분극이 이쪽으로 전도되겠죠? 탈분극이죠, 분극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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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극이죠. 자, 그러면 탈분극 다음에 오는 건 뭡니까? 재분극이에요. 그죠? 재분극. 그쵸? 재분극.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어떻게 됩니까? 탈분극 1, 2 가겠죠? 자, 보세요. 분극이겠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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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자, 그러면 재분극이 1, 2 오겠죠? 자, 재분극이 1, 2 옵니다. 재분극 다음에는 과분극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탈분극 1, 2 가겠죠? 보세요. 탈분극, 분극, 그 다음에 여기 분극이겠죠? 그 다음에 여기는 재분극이겠죠? 재분극 1, 2. 과분극이겠죠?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과분극 다음에 다시 분극. 그죠? 다시 분극. 이렇게 된 거예요. 오케이. 자, 근데 중요한 건 보셔야 됩니다. 잘 봐요. 그럼 이제 탈분극이 1, 2 오겠죠? 그럼 여기는 분극이겠죠? 자, 그럼 여기는 다시 재분극이에요.
여기는 과분극이고요. 자, 여기는 분극이겠죠. 그럼 다시 여기도 분극. 됐죠? 오케이. 봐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clears throat> 잘 봐요. 이 문제에서 이제 우리 잘 생각해야 돼. 그럼 자극은 지금 현재 이렇게 진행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이렇게 진행된다라는 얘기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잘 봐봐요. 잘 봐봐요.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70이에요. 이제 이게 중요해요. 여기가 마이너스 70. 그러면 마이너스 70이 분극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60. 그럼 여기는 이제 탈이 시작하겠죠? 오케이. 여기는 재분극, 과분극, 다시 분극이에요. 그럼 이거대로 순서를 배열하면 끝나요. 자, 분탈, 재과분. 자, 그러면 분탈, 재과분. 요거네요. 그쵸? 그쵸? 분탈, 재과분. 그죠? 요거네. 요거네. 요 상황입니다. 그래놓고 분이잖아요. 자, 그러면 잘 봅시다. 이제 우리가 D4 지점이 0이니까 이 그림에서 여기야. 그렇죠? D4에서 얘가 나타난 거야. 그렇죠? 그럼 D4에서 보세요. D4에서 됐네. D4 여기 0, 0mV 됐죠? 그럼 D3에서는 과분극이잖아요. 자극이 이렇게 전달되는 거니까. 그럼 마이너스 80. 그죠? 그럼 D2에서는 마이너스 70. 그죠? 마이너스 70. 그러면 당연히 여기도 마이너스 70이어야 돼. D1도. 왜? 분분이니까. 그죠? 맞죠? 자, 그 다음에 여기 0V라면 이거의 앞전에 얘가 나와야 되니까, 그죠? D5도 해석이 가능하죠. 얘는 마이너스 60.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요, 마이너스 70 이렇게 됐겠죠. 그럼 마이너스 70이 여기야. 여기죠. 자, 그럼 여기를 X라 치고요. 오케이. 여기를 Y라 칠게요. Y. 그럼 여기에서의 분은 어딥니까? 여기에서의 분은 여기죠. 여기가 Y. 그죠? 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극 1을 준 모습이 얘입니다. 자극 1을 준 모습이 얘야. 그럼 시작 시점의 자극 시점이 여기입니다. 여기가 X가 자극 시점이야. 어? 출발 단계죠. 출발 단계. 그쵸? 이 자극이 출발해가지고, 즉 다시 말하면 여기서 자극이 시작됐고 5ms가 지나고 나니까 이 자극이 여기에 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 가 있다라는 거야. 여기에 자극 시작점이 여기에 가 있다는 거야. 그럼 이걸 펄스로 그려버리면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과분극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져야 돼. 이게 자극 1이야. 1. 이게 자극 1. 그럼 자극 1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간 거야. 몇 초에? 5ms에.
그럼 얼마까지 갔어요? 10cm까지 갔죠. 그죠? 10cm까지 간 거야. 그럼 이 자극의 전도 속도는 5ms 분의 10cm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이거는 2cm per ms죠. 그죠? 그러면 얘는 틀렸죠. 얘는 틀렸네. 이거는 2죠. 2. 2cm per ms. 이거예요. 자, 이건 자극 1의 데이터입니다. 이건 자극 1의 데이터예요. 근데 희한하게도 여기 얘 보니까, 그죠? 여기 얘 보니까 마이너스 60이야. 그럼 마이너스 60은 요 시점이잖아요. 그럼 D1에 이미 마이너스 60을 갔어. 그럼 이건 누구 때문에 온 겁니까? 자극 2 때문에 온 거예요. 자극 2 때문에 온 거라고. 자극 2 때문에. 오케이? 이해 가시나요? 자, 그럼 봐요. 여기서부터 시작 시점에서 1ms 지나는 거죠. 1ms 지나는 거죠. 1ms 지나는 거죠. 1ms 지나고 1ms 지나는 게 여기가 5ms 시점이야. 그럼 여기가 1ms, 그 다음에 여기가 2ms, 여기가 3ms, 여기가 4ms야. 그럼 4ms의 자극 2가 시작된 거예요. 자극 2가. 그쵸? 마이너스 60이니까. 그죠? 맞나요? 그쵸? 그러니까 이미 4ms의 자극 2가 시작됐고 1ms, 즉 5ms가 되면 1ms, 즉 2cm 이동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60이 되는 겁니다. 그 자극이 여기서 시작됐는데 여기에서 시작된 시점이 4ms고 이 모습은 지금 5ms 때의 모습이니까 5ms 때의 모습이니까 속도가 2cm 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당연히 2cm 가야죠. 1ms에 해당하는 순간까지 이동을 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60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의 막전위는 2 때문에 나타난 겁니다. 2 때문에. 아시겠죠? 그러면 여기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A일 때 D1의 역치 이상의 자극 2를 주었다고 그랬으니까 그때 A의 자극을 준 시점은 어떻게 됩니까? 4ms겠죠? 맞네요. 4ms. 왜? 여기 이렇게 진행했잖아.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60 만들었으니까. 그죠? 맞죠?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서 시작돼가지고 1초가 지나서 여기가 마이너스 60이 시작된 거예요. 오케이, 좋아요. 자, 기역일 때 2를 주고 경과된 시간이 5ms일 때, 자, D4에서, D4 어디 있습니까? D4 여기네요. 쭉 쭉 D4에서 0mm, 0mV. 그럼 0mV는 뭐예요? 재분극 되고 있는 상태잖아요. 재분극. 그죠? 재분극 맞네요. 그러니까 답은 몇 번? 4번. 이렇게 풀면 되게 쉽습니다. 되게 쉬워요. 아시겠죠? 오케이. 오늘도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쿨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